반갑습니다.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. 오늘도 이른 아침 행복을 가득 싣고 지금 대전에서 파주로 탁송을 가고 있습니다. 파주에 살고 계시는 전 사장님께서 뭐 믿지도 보지도 <laughs> 않으시고 뭐 사천여만 원 정도 되는 큰 금액을 박 부장에게 다 맡겨주셨습니다. 저도 또한 예, 믿음을 잃지 않고 정말 정직과 신뢰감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지금 파주로 가는 동안에 주차 시에는 확인되지 못했던 여러 기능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감사하죠. 특별히 반자율주행 Advanced Cruise Control이 있기 때문에 예, 속도 조절이나 차로 이탈 방지 보조, 앞차 간 거리 이런 부분들을 활용할 수 있어서 어, 좋습니다. 정말 폭넓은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하이패스, 블루투스, 블루링크, 오토 홀드, 파워 트렁크. 네, 보시면 팔 단 미션이죠.
약 칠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고정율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예, 통풍 시트, 가죽 열선 핸들 시트에 예, 모든 기능들을 갖추고 있는 파이니스트 풀옵션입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앞 남이제이씨에서 서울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네, 위에 지금 썬루프도 예, 시원하게 열어놓고 바람 쐬면서 또 가고 있는데 정말 멋진 차량을 좋은 우리 전 사장님께 해드릴 수 있다라는 보람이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에이치유디 기능까지 있네요. 없는 옵션이 뭐가 있을까요? 글쎄요. <laughs> 예, 아직은 계속 개발되어가는 기능들이 있겠죠. 네, 커피 한 잔 잘 얻어먹고 이 봄날에 행복을 누리면서 차량 잘 전달해 드리고 오겠습니다. 남은 시간도 행복 가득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